개체기반 모형인데 오늘 이제 우리 방에서 주로 하는 게인데 이건 좀 간단해. 간단하니까 요것도 또 베껴 오더라고 그대로. 그 짜면 됐긴데, 어? 베이직 말 아주 간단한 긴데, 어? 그리고 우리 뭐 대단한 것 같지? 뭐 유치원생 수준이지 하는 거야. 근데 한 사람 할 줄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. 그리고 이제 뭐 우리 방에서 뭐 유일하게 하고 있잖아 지금. <laughs> 대한민국에서 뭐 이 대단하게 돼. 뭐 대단해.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거. 우리는 뭐 베끼도 안 해. 그냥 뭐 R로도 짤 수 있고 저는 SAS로 짜고 뭐 쉽게 할 수 있어 그거. 어려운 관계도 없어. 종류도 해봤자 어렵더나 뭐. 너무 안 쉽더나. 어? 뭐 이런 거 가지고 대단한 거는 약 팔아먹듯이 말이야. 뭐 우리 알고는 아무것도 아닌데 근데 모르는 사람이 이거 대단한 게나 되는지 생각하는 거야. 어? 뭔가 대단한 게나. 응? 뻥이나 치고 이러면 우리는 그 사기는 안 친다 그지? 사기 좀 치시면 연구비도 또 받아왔을 텐데 사기를 저 뻥 약도 팔아먹고 해야 되는데 그걸 좀 못해. 어? 영업하려면 약도 좀 팔아먹고 자기 광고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 선생님 어떤 학생들 가서 뻥이라도 좀 쳐주면 됐긴데 그것도 못하고 내 혼자 다 해야 되니까 그래 연구비가 없어가지고 지금. 그건 뭐 다른 이야기고. 개체기반 모형인데 뭐 주로 하는 게 이제 뭐 우리 분야에서는 주로 해양 저쪽에 해수순환 모델 필요해. 이게 없어도 돼요. 없어도 뭐 모델을 뭐 개체 모형 종류가 많은데 육상에서 나온 긴데 1960년대 이때 나온 기야. 근데 요새 컴퓨터가 발달돼 가지고 이제 옛날에는 도저히 상상도 못했던 걸 지금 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 해수순환 모델 돌려면 이거 뭐 옛날에 어떻게 가능해? 지금은 뭐 온갖 컴퓨터 나왔다. 힘이 좋잖아. 막 능력이 좋으니까 해수순환 모델에 이제 해가지고 이제 뭐 동플랑크톤을 개체범을 할 수 있고 또 물고기도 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자료가 많이 필요하네. 아까 MPG 모델은 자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. 아까 MPG 모델은 이 자료가 다 필요해. 요 이 뭐 이거 큰 놈, 작은 놈, 뭐 박테리아 자료 필요하고 뭐 유기물 자료 필요하고 뭐 이 뭐 이거 benthos, 저스, 뭐 기초 생산자 이 수치를 다 값이 알아야 된다고. 값을 싹 알고 몇 가지 변수가 뭐 거의 100가지 되잖아. 여기에 대한 값을 다 알고 있어야 돼. 값뿐만 아니고 그게 시간적으로 어떻게 변하는가 그까지 다 알고 있어야 돼. 측정을 해야 된다. 모르면 문헌 조사를 해서라도 값이 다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. 얼마나 많은 자료가 필요하노? 응? 근데 모델이 이렇게 자료 많이 필요하기로 하면 좋은 모델이 아니야. 모델은 단순화시켜야 되잖아. 단순할수록 좋은 모델이라고. 이 복잡하기는 복잡했지 실제 효용 가치는 거의 없는 모델이라고. 실제 생활에서는. 지나간 거는 잘 해석을 해줄 수 있는데 예측력은 한없이 떨어진다고 이렇게 되면 모델이. 응? 모델은 간단해요. 그래서 기상 모델도 있죠. 무슨 앞으로 기후변화가 될까. 변수가 한두 개인 게 제일 예측력이 높아. 어? 변수 한두 개 높은 게. 변수 많이 들어가면 예측이 확 떨어져. 그래서 단순할 수 있다고. 그럼 뭐, 제일 좋은 거, 뭐, 할머니들, 아이고, 허리야 하면 이제, 그날 비가 오고, 응? 아, 허리 안 아프면 이제 날씨가 맑고. 이 가장 간단한 모델이잖아. 할머니 허리. 어? 아이고, 허리야 하면 뭐, 비. 뭐, 틀 때도 있겠지. 뭐, 있지만, 그 가장 간단한 모델이잖아. 그런 모델이 유용하다고. 그죠? 보면 앞으로 뭐, 아, 집값이 오르겠네. 아니면 집값이 내려가겠네. 두 가지 딱 이야기해 준다고. 여기 제일 효용이 있는 모델이라고. 응? 그래가지고. 그래서 이런 복잡한 모델은 연구비는 언제 들어가겠죠. 다 측정하려면 돈이 얼마 많이 들어가겠어. 돈 당기는 연구비 많이 받았는데 줬는데 예측력이 별로 그래. 제가 이쪽으로 잘 안 할래요. 이쪽은. 복잡하게 복잡하고 그래. 아니 다른 거 할 것도 많은데 이런데 막 하고 싶은 사람 하고 요거는 잘 안 하고. 그래서 개체보면 모양이 아주 간단하다. <clears throat> 개체 하나만 생각하지. 아, 단순화시켜 보는 거예요. 뭐 요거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평균 합을 내는데 개체육을 그냥 단순히 합을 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. 개체끼리 상호작용도 있고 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합을 내서는 안 된다. 그래서 개체기반 모형이 필요하다죠. 개체 하나에 대해서. 그래서 뭐 우리 쪽에 하는 게 이제 IBM을 하면 이제 컴퓨터 IBM이고 Individual-based model, 개체기반 모형이라고 해요. 주로 수산 쪽에 하면 이제 그 입자, 물고기 한 마리를 입자로 본다고, 입자. 그죠? 파티클. 입자 하나로 본다고. 그러면 그 위치가 중요할 것이고, 또 크기가 중요할 것이고, 그죠? 그 다음에 몇 프로 살았는가? super individual 하는데, 한 마리를 이제 사실은 100만 마리 정도 이제 되는 게, 왜냐면 물고기가 지금 뭐 수조, 수백 마리 있을 건데, 수백 마리를 어떻게 대상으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해보나, 묶어가지고 한 억 마리씩 묶든지, 100만 마리씩 묶든지 이래가지고 super individual 하는데, 그 하나를 한 개체라고 했지만은 실제 그 개체 숫자는 100만 마리가 될 수도 있고 뭐 1조 마리가 될 수도 있는 거야. 그걸 하나로 보는 거야. 하나, 파티, 입자 하나로. 그리고 그 위치를 같은 장소에 있고 같이 움직, 똑같은 크기로 같이 움직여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생존이 얼마 되고 뭐 생활사가 어떻게 되고 아까 나이, 무게, 길이, 성숙도 이런 걸 이제 생물학 특징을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그걸 추적을 하는 거라고. 추적을 하는 게 이제 오일러 방식하고 라그랑지안 방식이라고 하는데, 오일러 아마 아마 아무튼 그런 거 배우나? 오일러, 라그랑지안 이런 거 안 배우지, 우리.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니까 아주 뭐 그거 몰라도 돼, 그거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.
주로 이쪽 라그랑지 방식으로 한다. 그 해수순환 모델이 필요하다. 요새 해양물리하는 그 밑에 저 있지, 해양 시스템공학과인가 뭐, 아니 무슨 과고, 지구해양학과가, 뭐 거기서 하는데, 우리도 할 수 있어요. 그거 할 수 있는데, 요거 하면 또 자기들 밥그릇 뺐다고 뭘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안 하고 있는데, 어려운 거 없어요. 이러면서 그 소프트웨어 외국 뭐 가지고 뭐 빽빽 돌리더만은, 우리도 뭐, 베끼는 거야. 얼마든지 하지. <clears throat> 할 수 있는데, 일단 우리 영역이 아니니까, 좀 다른 사람 부탁을 한다고. 그래, 같이 먹고 살지. 우리만 먹고 살 수 있나, 그죠? 해수순환 모델에. 그럼 해수순환 모델 결과가 나온다고, 이렇게. 이거 2009년에 한 겐데, 이래 나와가지고, 그죠? 이런 모델 나와가지고, 결과가 나오면 또 수층별로, 그죠? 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뭐, 2000년대에, 2004년대에 수온 변포가 어떻게 되냐? 50m 대신에, 50m 깊이에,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, 이거 맞는지 안 맞는지 누가 할 거야, 이거. 검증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. 응? 맞는지 안 맞는지. 분명히 뭐 검증도 안 검증도 안 하고 막 이까지 오더라고. 모델 검증. <laughs> 모델 예측해서 검증할 수단이 있어야 된다고, 그죠? 그게 더 중요하다고, 지금. 아, 이번에 예측만 해오더라고. 그럼 여기 맞는지 안 맞는지, 여기 신뢰도가 몇 퍼센트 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. 그리고 우리가 직접 검증을 했잖아, 또 이거. 검증도 하고 해도. 아무튼 어쨌든 간에 이런 걸 결과를 <clears throat> 내놓을 수 있어요. 뭐 검증 못 하더라도 일단 결과를 내놓으면 돼. 내놓으면 뭐 쓸 데가 있으니까. 그래, 그 바탕 가지고 이제 입자가 어떻게 이제 여기서 이제 아까 입자를 하나 탁 떨어뜨리는 거야, 이게. 하나가 이제 어떻게 갈 것인가를 이제 재현을 해본다고. 그거 간단해. 프로그램 R로 짜면 코딩기랑 20줄이면 짤 수 있을 거야. 20줄이 몇 줄 정도 걸려야 돼?
음, 1700줄
넘어가지. 1700줄.
1700줄에 한 20, 28분.
28분 걸리대. 그러니까 간단히 짤 수 있어요. 여러분들. 어려운 거 같지만 그 코딩이 굉장히 쉬워. 처음에는 아주 간단한 데 시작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조금 변수를 쭉 들어오면 추가시키면 되기 때문에, 어? 천리길 단걸음부터, 천리길 이건 한 10걸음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단계 딱 가져가면서 코딩 하나, R도 되고, 뭐 파이썬이 요즘 뭐 또 인기가 있는 파이썬인가 뭘로 짜도 돼. 그러면 원리는 다 똑같으니까. 짜가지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. 그 수학 생리학 그런 게 있어. 물론 수학 잘하면 조금 도움은 될 거야. 논리적으로 되는데. 또 프로그램 또 전체적으로 또 못한 애들이 있긴 있더라. 아예 못한 애들이 있긴 있는데, 은근하면 할 거야. 그래, 여러분들이 그 코딩 요거 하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. 특히 생물을 하는 사람이 코딩을 할 줄 알면은 굉장히 그 취직하기 편해. 나중에 강력한 문제가 된다. 보통 생물을 하는 사람이 수학이 약하잖아. 코딩 이런 게 약하다고. 어? 근데 두 개 다 할 줄 아는 사람이 드물잖아. 이런 사람들이 취직하기 편하잖아. 근데도 기본적으로 생물학자인데, 그래도 프로그램 이런 걸 잘하는 편이라고, 생물학자 치고는.
해왔기 때문에, 응? 해왔기 때문에 잘하는 편이라고. 우리 학생들도 이제 따로 하고, 그리고 생물도 하고 코딩도 하고 하는 학생이 굉장히 드물어, 우리나라에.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드물어. 왜? 코딩 잘하는 애들은 다른 데 취직하러 가. 이 무슨 돈도 안 되는 해양수산 분야에 있겠나? 저 뭐, 구글 이런 데 들어가면 돈 얼마나 받았다, 요즘. 그리고 구글, 뭐, 신한증권, 뭐, 증권회사 가봐. 뭐 연봉 뭐, 기본 뭐 몇 억씩 받을 건데. 응? 그런 애들이 왜 이쪽에 오겠냐고. 그래서 우리 쪽에 코딩 잘하는 애들이 없다고. 근데 다행히, 그 수학과도 취직이 안 되대. <laughs> 수학과. 통계학과도 취직이 어찌 안 되는데, 통계 수학과 아주 달라. 수학과가 취직이 안 되고 사실 참 중요한 분야인데 우리나라 활용을 할 줄 모르니까. 지금 인공지능이 이게 다 수학과잖아. 어? 우리나라는 베끼기만 배울 줄 알고 자체적으로 개발을 안 하니까 수학과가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수학과 나오면 어디 가나? 제일 잘 되는 게 뭐 초등학교 선생님 되는 거. 어? 아니면 학원 강사 가가지고 입시학원에. 그밖에 없어, 우리나라에 지금 수학과 나와가지고. 그 중요한 학문 분야가 기초과학이잖아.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인공지능 뭐 중요하고 국가 산업을 하기로 하는데, 어? 수학과를 지금 당장 나오면 취직도 안 되는 이런 나라에서 무슨 인공지능을 덤비겠어. 인공지능을 가지고. 응? 돈이면 다 되는가? 지난 20, 30년 동안 뭐 수학 엉망이 돼 있잖아, 지금. 이런 나라에서 인공지능으로 뭐 하겠나? 몰라. 개발해 놓으면 써먹는 거 될까? 챗GPT니 요즘 뭐 남았잖아. 다 미국에서 개발했잖아. 그 일본은 좀 끼어 있더라, 일본은. 우리나라 끼나 그런데 지금? 그 뭐 네이버에서 뭐 안 다는데 뭐 흉내나 내는 기고 원천 기술을 개발을 못해. 그냥 흉내 내는 게밖에 안 된다고. 남이 해놓은 거. 어? 절대 선도주자가 될 수 없는 거야, 새로운 걸 만들어가지고. 응? 차라리 중국이, 그래서 중국은 인공지능이 지금 제일 앞서가, 전 세계에서 사실은 중국이 제일 앞서간다고. 그 특히 저 사람들 감시해야 되니까 요것도 이제 중국제야. 요 70만 원인가 주고 샀다고. 어제 비싼 거잖아, 이거. 그 중국에서 개발, 중국 제품이라고. 요쪽에는 중국이 제일 앞서가니, 이거 뭐 많냐, 이거. 왜 이렇게 잘 만든 줄 알아? 사람들 감시해야 되니까. 어? 다 감시하려고 CCTV잖아. 원래 CCTV에서 개발된 거야. 그래가지고 범죄자 딱 찾아내는 게 있잖아요, 이게. 그 카메라. 범죄자 찾아내는 거. 그 인공지능이, 일본, 중국은 자체적으로 제조업이나 이런 게 되는데, 우리나라는 엉망이야. 그래서 요 코딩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. 그리고 또 잘할 필요도 없어요. 그래. 막 코딩을 우리가 복잡하게 이리 뭐, 인공지능 무슨 기업에 쓰는 그런 게 아니고, 우리 전공 분야에 약간 필요한 게잖아. 그죠? 그건 어렵지가 않아요. 누구나 우리 방에서 뭐 못하는 애 있다. 다 하잖아. 특히 뭐, 아무나 못해도 할 줄 알아. 수학은 뭐 못하는, 기억하니까 수학을 엄청 못했는데, 그래도 뭐, 배우고 갔잖아, 그래도. 응?
다 할 수 있다고. 그래서 요거 아주 간단한 걸 돌려보는 거예요. 입자 하나를 가지고 연도별 어디로 갈 것인가. 흘러. 이게 쉽게 말하면 내가 빠져 죽었다. 시체가 어디로 흘러갈지 추적을 해봐야 되잖아. 옛날에 어디 뭐 발견, 제주도 어디서 뭐 여자 시체가 발견됐는데 그 어디서 떠내려왔는가 이제 막 뉴스에 나오고 그랬다고. 그래서 뭐 모델을 돌려보니까 이제 모델이 100% 맞나? 아, 그 답답하니까 또 모델 돌려보고 뭐 제주도 반대에서는 올 확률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한 모양이더라고. 처음에 난 대수정을 했지만은 모델 100% 안 연안 쪽은 모델 포함이 안 돼 있잖아. 연안 쪽은 오늘 근해라고 근해. 적어도 한 20km 정도 나와가지고 이야기 되는데 20km 안쪽은 설명이 절대 안 돼요. 그거는 20km 안쪽은. 연안 쪽은 더 복잡해가지고 따로 돌려야 되는데, 그래 어쨌든 간에 이런 걸 일단 요 모델의 그 한계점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. 요거는 대충 이런 게 막 절대 이렇다 맞게 생각하죠. 대충 이렇다 하고 연안 쪽 가까운 데서는 안 된다. 연안 쪽 가까운 데. 요 문바닥에서 노는 데잖아. 그죠? 요걸 <clears throat> 한계점을 명시하고 이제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 개를 돌려본다고, 그죠? 돌려보고, 뭐 멸치 이거 뭐 빼고. 멸치 이런 거 가지고 뭐 이런 거 이제 생물학적 자료가 들어가죠. 이런 거 들어가고, 이게 되나 이게? 이제 고등어 개체 기반 모형인데, 시뮬레이션, 이제 입자수가 많아졌죠. 이게 한 1000개, 10,000개 정도 되나? 야, 아까 한 개 했는데, 나중에 곱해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컴퓨터에서 금방에 코딩 한 줄, 두 줄만 열면 한 개가 1000개도 될 수 있고, 뭐 1000을 이제 10,000번 하면 시간 좀 더 걸리겠지. 그럼 10,000개를 가지고 돌아간다. 처음 원리는 아주 간단한 데 시작해가지고, 쫙 복잡하게 감시는 두 번 할 수 있다고요, 그거. 그래가지고, 싹 가면, 별건 안 같지만은, 요, 보니까 교육 효과가 있더라고. 예. 이런 거 처음 본다더라고. 고등어 저렇게 멀리 헤엄쳐가요. <laughs> 응? 요 보여주기 전에는 고등어를 정착생물로 알고 있다. 정착생물. 공무원들 해가지고 저 수산 연구한다는 사람들까지, 어? 고등어가 이 잡는 게 이서 알을 낳아가지고, 이서 자라가지고 먹는 게 생각하고, 이 경기만에 고등어가 있으면 이서 태어난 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. 수산 연구, 수산, 뭐 해양, 어? 뭐 전문가니 하는 사람들, 뭐 해양수산 공무원들 말할 것도 없고, 응? 그래 여기고 있더라고. 그래 여기. 그래서 여기 고등어 뿌리 주면 내년에 고등어 이 많이 잡혀야 생각하고 있더라고. 95% 이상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. 응? 근데 이걸 보여주니까 교육 효과는 있어. 이제 고등어가 얼마나 회유를 많이 하는가. <clears throat> 이런 모델이 어떤 시각적으로 교육 효과도 있잖아요. 그죠? 몇 가지도 있고.